1,000원엔 칼 같고 권력에 눈 감는 게 공정입니까? 대통령이 묻습니다. 초코파이 1,000원짜리 왜 기소했습니까? 검찰은 답합니다. 피해 회사가 강력 처벌을 원했고 전과도 있었고. 초코파이 1000원. 검찰 당국은 기소했고 행정력은 풀 가동됐습니다. 국민은 말합니다. 쪽팔린다. 1,000원에 낭비된 세금이다. 커피 몇백 원엔 엄정하고 버스기사 초코파이엔 원칙. 그런데 정치권 비리는 99만원 무혐의 불기소. 어떤 이름은 아예 기소조차 못합니다. 그래서 검찰과 법원은 불공평의 대명사가 됐고 국민은 묻습니다. 이게 법이냐, 기울어진 운동장이냐. 법은 원래 눈이 멀었다고 하지만 요즘은 선택적으로 실명하는 듯합니다. 약자에겐 현미경, 권력엔 선글라스. 1,000원은 유죄, 1,000억은 논의 중인 나라. 다시 묻겠습니다. 초코파이 1,000원짜리 왜 기소했습니까?